어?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어땠어?
와, 너네 진짜 못한다.
여기 그거. 아, 이거 삥이 없구나 우리.
저리 비켜!
어, 궁.
어디 갔어?
뒤에 조심.
A 세 명, A 세 명.
컷. 아싸, A 세 명.
이렇게?
확인. 총 먹어요.
그냥 먹었어.
나 팬텀! 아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이, 다시, 나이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ong, long 사운드, long 사운드.
<laughs> 롱 사운드?
보여주나?
아유, 미안해.
까비!
오케이, 다음에 보여주는 걸로.
아, 미안해, 미안해.
까비, 까비.
쏘리. <laughs>
가자. 미드 볼게요.
확인.
소가 뭐지? 미드가 없네. A, A, A.
에이.
A야? A 다수. 레이나랑 일단 다 있는데.
아, 뭐야? 아유, 에임 흔들린 거 봐. 아이.
어, 한 명. 제트 삼십이.
Thank you.
나이스!
맞아.
감사합니다.
그니까 아, 팩이야? 그러네.
아, 안 죽어. 적배 둘. 적배 둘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?
라스트 그 적배였어요. 락티어.
아유, 까비.
로란트.
그랬었지. 군대에서 있을 때.
네. 저는 이제 인기 접어가지고 발로란트. 나, 이렇게 기다려봐요.
부르시지.
어, 너무.
아유, 까비.
오, 오, 근데 셰리프 잘 쓸,
보는, 보는, 사실 보는 게 더 재밌잖아.
보는 것, 써야지는 하는 것보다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나온 날 바로 사가지고 삼만 원에 사는데 스킨 이런 거 없이.
삼만 원이라는데? 어, 삼만 원이래, 삼만 원.
시야 차단.
스킨 이런 거 없이 저거 삼만 원 내면 스킨이랑 다 있는 거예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백사십칠. 어? 쟤 어디까지? 나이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클립 따야지.
아, 어땠어?
와, 너네 진짜 못한다.
너네 진짜 못한다.
거의.
<laughs>
그러니까 막 이 스킬 빠진 것도 잘 핑퐁.
산 시작이다.
와, 방금 진짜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미쳤는데?
간다.
저 같이 가자.
칼은 내 거야.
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안 되지.
그지?
안 되지, 안 되지. 안 되지!
너무 좋아!
공수 교대.
이게 나야. <laughs> 이게 나야.
이게 말이야. 클립 따셨네, 클립.
음, 재밌어 보이긴 해. 나 레이즈 했다가 너무 어려워서 못하거든.
재밌어요. 되게 재밌어요.
어, 레이즈 재밌어 보이더라고. 어, 화면 돌리고.
여기야.
예, 스파이? 오, 여기 스킬 너무 많이.
잘 가.
아니, 세번 올라갔는데 친구 때문에 내려왔다. 어, 헤드가 안 맞아요.
힐쿨 힐쿨.
가짜는 보냈고.
잘해. 일 등 못 따라잡겠다. 둘 다 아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에이스! 빠밤, 빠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각이다, 에이스.
아유, 미안해.
아!
에이스인데, 아, 어때?
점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살려봐, 살려봐.
아. 저지 너무 좋아요.
아, 뭐야.
어떡해.
울베 쪽으로 받았어. 울베 쪽으로.
어, 왜 이렇게 좋아. 어, 저, 저, 잡아, 내 킬.
하하하.
감히 날?
어, 두명 컷!
바보 같은 놈.
아니네.
발로란트 왜 저러지? 오, 나이스.
아유, 아, 나 힐 좀 주라.
약탈자 세트네? 박로란트요.
아이언이라서 탈주한 애들이 많거든.
운반자가 처치됐다.
박로란트 형.
바이.
약탈자
시야 차단.
시간 우리 팀, 우리 팀구나.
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아유, 쏘리 쏘리. 아유, 저거 잡았으면 이겼다, 그치? 어, 어 아니 핑이 지금 한 막 백이십 막 이래.
핑 육십이면 백이, 예?
아유.
우리 잘 치는데?
이건 못 봐준다.
대가리 박아.
아, 명상군, 명상 오퍼 뭐냐고. <laughs> 여러분들 해주세요.
재장전.
여러분들 캐리해줘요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됐나?
좋아. 재장전 중.
이게 안 죽잖아, 이게. 이게 맞아요?
어우, 쉣.
시야
야, 설해야 될 듯, 설해야 될 듯. 설해보세요.
제트 이백이십 받았어. 이게 말이야?
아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안해, 미안해. 어, 핑 에바야?
아니, 이거.
사백까지 올라가? 어.
에?
아유.
그럼 잘한 거지. 이렇게 했으면. 맨날로 일 킬 하는 것보단 나아.
세이지님, 저 힐 좀 주세요.
헤븐, 헤븐, 헤븐.
제가, 제 레이나가 좀 잘 써.
바다.
그러니까 레이나가 잘 쏘네.
부르시지.
A 가자. A 와봐, A 와봐.
존나 뛰는 중, 기들.
셋. 시야 차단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잘 쏜다, 쟤. 까비, 까비, 쏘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래,
해줘! 나이스. 이거 페이크? 가 아니, 아니네.
나이스!
나이스!
치료만 하는 줄 알았나? 이쪽이야.
오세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시야를
해봄.
무결점 플레이.
이게
공격팀 승리.
지지.
째째!
안녕, 놀러와.
째째! 일로와.